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래를 담는 북카페에서 국립생태원 윤필용 박사님의 추천도서 식물은 위대한 화학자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사님. 어, 박사님, 책 표지부터가요, 뭐 꽃, 나비, 하늘이 어우러져서 굉장히 아름답더라고요. 오늘 추천해주신 이 책에 대해서 먼저 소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 책은 생명, 사랑과 생태에 대한 생각, 어, 환경 보존 등의 객관적인 이야기와 함께 어, 식물은 움직이는 동물과 달리 어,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어, 포식자로부터 장수 이동을 통해서 방어할 수 없는 대신에 많은 화학물질을 분비해서 방어하는 그런 구체적인 어, 사례들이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어, 보다 식물에 대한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학생이나 향후 과학자를 꿈꾸거나 의학 또는 어, 약학 전문대학원의 진로를 생각하는 학생들에게 한 번은 꼭 읽어, 읽어보기를 추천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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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책 제목처럼요, 읽어보니까 이 식물 안에서 어마어마한 화학, 화학 작용들이 일어나더라고요.
네.
이제 특히 이 곤충이나 초식 동물에게 막 너무 많이 잡아먹히지 않으려고 정말 수백 가지의 화합물을 만들어낸다는 사실이 굉장히 놀라웠어요.
네, 식물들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외부에 침입이 있으면 아, 많은 방어물질을 만들어 천적자들을 물리치곤 합니다.
네.
아, 비단 동물로부터의 보호뿐만 아니라 미생물, 아, 즉 병원체들로부터도 보호를 하기 위해서 감염 부위에 아, 피토알렌신 같은 독특한 화합물을 만들어냅니다.
네.
아, 물론 아, 식물은 곤충이나 동물들이 자신을 먹지 못하도록 수백 가지 화합물을 만들어내곤 하- 하는데요. 흔히 열매 중에 감을 생각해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감에는 아, 탄닌이라고 하는 떫은 성분이 많이 있어서 아, 동물이나 사람이 먹기에 거북하기도 하고 아, 이것을 처음에 먹을 때 이제 미각세포를 이상하게 만들기도 하지만 많이 먹었을 때는 예, 식물을 소화시키는 동물들의 이 기능을 방해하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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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더 구체적으로 어, 말씀을 드리면 아, 토마토와 감자의 경우 아, 딱정벌레, 아, 어떤 딱정벌레 같은 경우는 대응하기 위해서 수액 속의 단백질 분해 효소 억제 인자를 이제 분비를 하곤 합니다.
네.
어, 그리고 어, 새순을 갉아먹는 애벌레들이 침입할 때 어, 어, 전나무 중에 한 일종인 더글라스 전나무 같은 경우는 입에서 이제 휘발성 어, 지질이나 어, 테르펜 같은 어, 이루어진 복합 화합물을 분비하는데, 어, 그런 전나무는 시간대의 계절, 위치, 어, 포식 정도에 따라서 어, 개개의 테르펜은 물론이고 전체 테르펜의 생산량까지 결정을 한다고 합니다. 아, 즉, 아, 새순을 갉아먹는, 아, 애벌레 활동하고 번식에 정확히 비례한 양에 대한 연구 결과들은, 아, 생태계를 공부하거나 연구하는 사람들에게, 아, 상당히, 아, 즐거움을 주는 좋은 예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과학자를 진로로 생각하는 학생들에 있어서 이런 유사 예를 찾아서, 어, 호기심을, 어, 만족하거나 앞으로의 연구 대상으로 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네.
어떤 식물들 경우 같은 경우는 곤충 호르몬 같은 경우 그 화학물질을 만들어내는데, 아, 이 물질이 아주 적은 양으로 곤충의 성장을 방해해서 성장 이상이나 번식 불능, 아, 조기 죽음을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
네.
예.
이 박사님의 설명을 들으니까요, 식물의 힘이 더더욱 대단하다고 느껴지거든요. 근데 이제 이 책을 보면서 이 현대의학에서 만들어진 약물 있잖아요.
예.
그게 식물이나 이 환경에 악영향을 많이 끼친다는 이야기를 보고 좀 걱정스러움이 좀 컸어요.
예.
가정에서 이제 약을 처리할 때 그냥 버리지 말고 약국으로 꼭 되가져 가라고 하잖아요.
예.
그 이유를 이 책을 통해서 알겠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이제 특히 항생제에 대한 경고를 이 작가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어, 사실, 어, 천구백사십 년대에 이제 곰팡이에서 페니실린이라고 하는 항생제가 개발이 됐고, 어, 또 토양 미생물에서 추출된 스트렙토마이신 항생제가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데, 천구백사십구 년 같은 경우 칠십 톤의 생산량이 됐던 항생제가 오십 년 후인 천구백구십구 년 정도에는 미국에서만 이만 오천, 이만 이천오백 톤 정도가, 아, 소비될 만큼 상당히 오십 년 동안 짧은 기간 동안 많이 범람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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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현재는 훨씬 더 많은 항생제가 이용되고 있는데, 이러한 수십 종의 항생제 대부분이 합성물질이고 병원에서 사용되고 있고 병원 쓰레기 유출량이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어, 또한 육식으로 인해서, 어, 지금 축산농가가 많이, 어, 가축을 사육하고 있는데, 더 많은 고기 생산을 위해서 많은 항생제를 사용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병에 강한 가축 사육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항생제들을 먹고 배설들은, 어, 배설물은, 어, 곧장 환경 속으로 노출이 됩니다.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문제는 항생제의 대부분이 미생물이 쉽게 분해되지 않는다는 점이고, 문제는 이런 항생제들이 박테리아 내성을 키우고 다양한 종류의 박테리아 균을 무차별적으로 주어 죽여버리기 때문에 생태 시스템을 파괴해버리는 겁니다.
네. 음. 네.
결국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면 어떤, 어, 병보다도 강력하고 치명적인 전염병 질병이 유행하리라고, 어, 판단되는 그런 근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무분별한 항생제 사용은 좀 고려해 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어, 박사님 말씀을 들으니까 더더욱 마음이 좀 무거워지는 것 같아요. 근데 또 이럴 때일수록 필요한 것이 이 작가가 이야기하고 있는 생명 사랑의 마음이 아닐까 싶어요.
네.
이 작가는 그래서 어린 아이들에게 좀 더 자연을 접촉하고 탐구하는 기회를 많이 주는 걸 요구하고 있잖아요. 그런 면에서 본다면 학교나 또는 여기 과학교육원 같은 곳에선 어떤 역할을 좀 더 해야 할까요?
어, 사실 식물이나 동물들의 그 생명 현상이 상당히 다양하게 나타내고 있고, 어, 물론 일부 느끼기도 하지만, 어, 좀 구체적이고 세포 수준에 있는 그런, 어, 부분은 현실에서 상당히 느끼기 힘듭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런 교육기관에서는 그 식물이나 동물 같은, 어, 생명 현상 중에 상당히 이제 신기하고 또 학생들이 재밌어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소개할 수 있는 소재 발굴들이 필요할 것 같고, 또 학생들에게는 이제 그런 현상을 어, 관찰할 수 있거나, 어, 탐구 기회를 확대해 나간다면 보다, 보다 많은 학생들이 생물에 관심을 갖고, 어, 생물을 소중히 하는 어, 생명 사랑의 마음이 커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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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님 말씀을 들으니까요, 이 교사로서의 책임감이 더 크게 느껴지네요. 우리 모두의 내면에는 빈자리가 있다고 합니다. 지구상에서 백만 년 동안 우리와 함께 진화해온 이 생명체들에 의해서만 채워질 수 있는 자리라고 해요. 코로나십구로 우리는 많이 위축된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주변에 있는 자연을 가까이 하며 우리의 내면을 조금만 더 채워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좋은 책 추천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인사하겠습니다. 미래를 담는 북카페에서 또 만나요.
또 만나요.